그 다음에 지금 요 아이는 언니들 지금 이거 롱 베스트예요. 롱 베스트. 아까는 원피스였다면 언니 요거는 베스트로 언니 입는 아이고요. 지금 요 아이도 옆에 사이드 언니 트임 돼 있어. 거의 이거는 언니들 위에다가 안에다가 언니 딱붙 니트 같은 거 있잖아. 폴라 같은 거 언니 입고서는 요거 얇은 폴라 같은 거 입고서는 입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아니면은 그냥 언니 면티 같은 거 있잖아. 라운드 면티 같은 거 언니 입고서는 입으셔도 되고요. 지금 요 아이는 원피스 기장감이에요. 이렇게 길어요. 깁니다. 지금 요 아이 버건디 칼라. 버건디 칼라고 블랙이 있는데 블랙은 좀 짧아서 저거는 이제 따로 좀 저기 할 거고. 아, 좀 같이 할게. 잠깐만. 이거 입고 블랙은 언니 요거는 기장감이 살짝 짧아. 이게 비교해보면은 블랙이 좀 짧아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언니 얘 가단 좀 재드릴게요. 지금 요거 가단이 얼마 나오냐면 일단 가단하고 총장하고 언니 참고하시고, 언니 가단이 55, 6 정도 나와요. 55, 6. 그 다음에 언니 총장은 요 아이는 112 나옵니다. 아, 그치, 맞아. 이거 깔로 챙겼지? 건물주. 맞아. 이거 97. 그러니까는 블랙은 97 나오고 얘는 112 정도 나와. 112 정도 나오고요. 블랙 그 다음에 버건디 언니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. 이것도 금액 언니 0.8로 가겠습니다. 0.8, 8,000원. 언니 요런 베스트 하나 있잖아. 이런 베스트 있으면 집에서 편하게 언니 면티나 아니면은 얇은 무슨 뭐 그런 니트 같은 거 언니 입고 있다가 요거 하나 입고 그냥 얘도 마찬가지지. 그냥 안에 언니 그냥 양말 좀 약간 뭐지 무릎까지 오는 양말이나 언니 두꺼운 스타킹이나 레깅스 입고 거기다가 그냥 언니들 편한 신발 신고서 외출하시면 돼요. 지금 요 아이 아까 거는 원피스였지만 요거는 내가 안에다가 이거 좀 더 얇아요. 안에다가 뭘 입고선 언니 덧입기 너무너무 좋은 아이. 지금 다 겨울용이지 언니들. 다 겨울용이에요. 그럼 <laughs> 하이디 720 언니 오셨어요 언니? 네네네, 겨울용입니다. 이거 지금 0.8 389번으로 갈게요. 389번 레드 블랙. 그렇게 적어주시면 돼요. 레드 블랙. 다 겨울 상품이에요. 겨울 상품입니다. 요거 하실 분 있으면 말씀하시고 없으면 언니 넘어갈게요. 이런 베스트는 갖고 있으면 언니들.